얘들아, 지금 짱 큰일 났어. 나 지금 방송 십 분 전인데 화장 하나도 안 했어. 빨리 화장하자. 일단 렌즈부터. 렌즈 꼈다. 다음은 비비크림. 너무 하얘진 것 같은데. 근데 지금 이런 거 신경 쓸 때가 아니야. 다크서클 가릴게. 살구 색깔 블러셔를 눈 밑에다가. 그리고 그 위에 컨실러. 대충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? 아, 일곱 시 반에 시작인데 오 분 남았어. 다음은 파운데이션. 급하니까 그냥 두들겨. 아, 팔 아파. 좋아, 이만하면 됐어. 다음은 블러셔. 눈두덩이 위까지. 그리고 쉐딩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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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같은 쉐딩으로 눈썹까지 가보자. 이만하면 됐나? 아, 왜 이렇게 짝짝이야. 그리고 콧대. 아이섀도우. 속눈썹 올려주자. 다음은 아이라이너. 됐다. 이제 밑트임. 대망의 애교살. 하이라이터. 입술 키워주기. 좀 망한 듯? 마지막으로 틴트. 앞머리 내려주고 고데기 해주면 완성! 이제 빨리 옷 갈아입고 올게. 짜잔! 오늘의 메이크업 끝! 이제 빨리 방송하러 갈게.